우리 옆 사람과 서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네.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무덤을 여사 부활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실 때에 제자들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신 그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고린도서 15장 55절에 사망아 너의 승리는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부활하여 사망 권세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린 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와 부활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는 게 다 부질한 것이고 우리가 여전히 어둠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번째로 보여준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고 귀신이 떠나갔거든요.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고 열망했는지. 내가 부활해서 누굴 가장 먼저 보여줄까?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 여인에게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입니다. 낙심이 되어 예루살렘을 떠나가는 두 제자에게 주님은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다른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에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방의 문을 잠근 상태에 우리 주님이 가운데 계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요, 영광스럽고 부활의 그 신비로운 주님의 몸을 보고 두렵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그리고 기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을 보고 함께 있지 못했던 도마에게 말했습니다. 도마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도마에게 제자들이 본대로 사실대로 확신 있게 예수님이 부활했다. 그러니까 도마가 제자들이 하는 그 얘기를 듣고, 오, 그랬냐고. 나도 보고 싶었는데 주님의 부활의 모습이 어떠하냐. 정말 말씀대로 살아나셨네. 아멘이다, 아멘. 은혜다, 은혜. 그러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오늘 우리 본문에 봅시다. 도마는 제자들이 부활을 보았다는 그 사실을 믿지 않고 의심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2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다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는 주님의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주님의 그 창자국을 내가 확인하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그래 얘기했으면 믿어야 되는데 의심이 생겼어요. 가끔 우리도 교회에서 간증을 합니다. 그러면 간증을 하게 되어지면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우리 같이 은혜를 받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멘이 아니겠습니까? 병원에서 의사가 당신은 3개월밖에 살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지금까지 건강한 몸으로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주의 은혜에 감사하고 열심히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계셔요. 그분의 간증을 들을 때에 우리 하나님 너무 사랑이 많으시다. 의사는 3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하였는데 기적적으로 암에서 치료케 하시고 건강을 주었으니 그 신앙의 간증 고백에 아멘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도마는 그렇지를 못했습니다. 내 눈으로 똑똑히 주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아야 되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서 확인하지 않고는 나는 믿지 못하겠다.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 학자들은요, 이 도마의 성격이 다른 제자와 틀리 단순하지를 않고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이리저리 재보고 그 다음에 검증하고 확인하고 나서 그래야 믿는 그런 성격이 아닌가, 이 신중한 성격이다, 그렇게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4장에 보게 되어지면은 예수님께서 얘들아, 내가 간 뒤에 너희를 내 있는 곳에 영접하리니, 그때 도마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시는데요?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압니까, 주님? 이렇게 직접 직설적으로 주님께 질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 많은 도마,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이 도마, 그가 의심하는 게 나쁜 것입니까? 여러분, 도마가 믿지 못한 그 의심, 정말 도마가 불신을 위해서 의심한 겁니까? 다른 제자들은 다 믿고 은혜 받고 있는데 나도 믿었으면 좋겠는데 내 성격상은 확인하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체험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정말 부활 신앙을 갖기 위해서 내가 확인하고 의심하는 게 아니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마는요, 그냥 믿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믿는 것은 믿는 거, 믿지 않는 것은 의심이 생기는 게 도마의 신앙입니다. 진실하지요. 무조건 믿는 거, 맹목적으로 맹신하는 거, 그것은 미신입니다. 도마는 믿는 척하는 것도 아니고 맹목적으로 맹신하는 것도 아닙니다. 도마의 의심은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부활이라는 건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믿기 어려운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 도마의 의심이 합리적으로 누구나 그렇게 의심할 수 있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합리적으로 의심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연약할 때는요, 의심을 많이 하게 됩니다. 로마서 14장 1절 이하에 보게 되어지면은 믿음이 연약한 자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옛날 구성경에는요, 믿음이 연약한 자의 의심을 판단하지 말아라. 믿음이 연약할 때는요, 시험도 들고, 믿음이 연약할 때는 넘어지기도 하고, 믿음이 연약할 때는 의심을 합니다. 믿음이 연약할 때는 사탄의 마귀 주는 말씀 믿지 못하게 사탄의 마귀 주는 의심도 합니다. 방황도 합니다. 방학도 해요. 믿음이 연약할 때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의심하면서 지금까지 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다. 혹시 그런 분이 있습니까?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유한합니다. 그리고 완고하고 무지해요. 그래서 의심을 한다는 것이죠. 하물며 구약의 불의 선지자인 엘리야도 낙심하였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하박국 선지자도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선지자입니다마는 하박국 1장 13절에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폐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지금 거짓된 자를 방관하시고 악인의 그 행태를 보시고 어떻게 잠잠하시나이까 의심하며 하나님에 대한 회의적이었습니다. 하나님, 왜 가만히 계시죠? 누구나 의심은 할 수가 있습니다마는 도마는 의심의 단계에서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도마는 의심에서 믿음의 단계로 나아가는데, 도마가 속으로 다른 제자들은 다 주님의 부활을 봤는데 왜 주님은 나에게 부활을 보여주지 아니할까? 내가 믿음이 없는 것일까? 아니면 내가 주님의 부활을 보지 못할 만큼 내 마음에 무슨 누추하고 더러운 게 있는가? 이런저런 생각이 있을 때에 우리 주님은 도마의 마음을 아시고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들이 지나서 여들에 우리 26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때 도마도 함께 있었습니다. 문이 닫혔는데 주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재차 또 나타나신 것은, 주님의 부활에 나타나신 현년은 무슨 목적입니까? 누구를 주목하시고 주님께서 오신 목적이 뭐겠습니까? 도마입니다. 예수님과 도마가 눈이 마주쳤습니다. 주님이 나타났을 때 다른 제자들 당황하였습니다만 특별히 가장 당황한 사람은 도마였습니다. 그리고 놀랬겠지요. 주님이 하신 말씀, 도마야, 네 손가락을 이리로 내밀어라. 그리고 내 손에 못자국을 보아라. 그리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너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의 그 신비롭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주님의 모습을 보고 압도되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음성, 도마야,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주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도마는 성격이 까탈스러워서 나는 내 손을 주님의 옆구리 넣어보고 내 눈으로 똑똑히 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까탈스러운 그 성격에 주님의 말씀에 네 손을 내밀어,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보라, 그 말씀에 죄송하고 부끄럽고 자신의 믿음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도마가 손을 내밀었겠습니까? 도마는 그의 마음에서 터져나오는 고백이 뭡니까? 본문에 우리 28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도마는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의심 가운데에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 이제는 확신 가운데 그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그의 도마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이 기록하고 있듯이 요한복음 1장에 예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 도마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이시다. 고백한 것처럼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마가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다. 예수님을 무덤 가운데 찾는 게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으로 계시고 우리 마음도 계시는 그 주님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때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의 회의가 올 때가 있습니다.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도마같이 의심하고 미련하기도 하고 탕자와 같이 내 고집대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도마를 찾아가셔서 그를 위로하시고 부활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가 넘어질 때 주님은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약할 때 힘을 주시고, 어둠에 방황할 때 주님은 빛으로 찾아주시고, 내가 길을 찾지 못할 때 방황할 때에 우리 주님은 인도자가 되어주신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순간순간 돌이켜보면은 지나간 모든 세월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3년 전에 코로나가 왔을 때에 우리 집사님이, 목사님 너무 속상해요. 코로나 때문에 학신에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가지 못해서 중3 시험에 기말고사인데 고등학교 진학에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지요? 낙심이 돼가지고 그때 집사님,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예요. 지나고 보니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양구 외고로 두 학생을 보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때로 우리는 낙심되고 의심이 되고 힘들 때가 있지만은 돌이켜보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이 그때 그때마다 도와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성도님 한 분은, 목사님, 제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을 때는 참 수십 년 동안 원망하고 불평하고 참 잘 믿어지지 않았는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 모든 게 하나님의 함께함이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지나간 세월 돌이켜볼 때 너무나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너무너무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입니다. 그래 고백하는 걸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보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우리 다 같이 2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1차적으로 도마에게 한 말이겠지요. 도마야, 아니 니는 그래 꼭 네 성격에 그래 보기나 확인해 믿느냐? 보고도 믿지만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된 게 아니겠느냐? 이것은 교회 시대 복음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오는 주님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베드로를 비롯해가지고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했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사 표적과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을 듣고 회개 주께로 돌아왔는데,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루살렘에 수많은 사람들이 3,000명이 주께로 돌아와, 남자만 3,000명이니까 아이와 여자가 합하면 얼마입니까? 5,000명이 돌아왔어요. 그럼 수만 명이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습니까? 보지 않고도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그들이 주께로 믿고 나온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시대에 성령을 부으사 보는 눈이 열리고 듣는 귀가 열렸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지 못하고 부활을 보지 못해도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다는 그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복이 이루어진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한 두 달 전에 새신자가 교회 와서, 목사 저는 교회 처음 나왔는데요, 교회에 들어와서 앉아 있는데 예배 중에 영이 압도되어 가지고 찬송하며 목사님의 목설교의 목소리에 너무 마음이 감동이 돼가지고 내내 1시간 동안 울었대요. 바로 이것이 성령으로 인한 교회 시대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시대 보지 않고도 하나님이 믿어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것, 믿게 하는 것은 성령의 놀라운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무신론주의자가 믿는 친구 크리스찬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한번 증명해봐라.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그때 때마침 그날 밤에 눈이 많이 내렸어. 친구야, 바깥에 눈이 많이 내렸는데 밖에 내린 그 눈 위에 발자국이 있는데 그 발자국이 사람의 발자국인지 짐승의 발자국인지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 그 무신론자 하는 말이, 아, 그거야 밖에 나 확인해 보면 되지. 그렇지. 우주의 역사 모든 만물도 이것이 사람의 발자취인지 하나님의 발자취인지 그걸 확인해 보면 되지 않겠느냐. 우주 만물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구의 작품입니까? 여러분, 며칠 전에 비가 왔습니다. 봄비가 왔습니다. 요즘 봄이 완연한데요. 꽃 들어보세요. 여러분, 살아있는 것은 싹이 나고 새순이 돋고 꽃이 핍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부활입니다. 그래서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부활로 살아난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이신데 이 자연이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보고 느끼지 않습니까? 그 부활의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축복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망이 아니고 어두움과 불안과 두려움이 아니라 내 안에 부활의 생명과 평강이 내 마음을 다스리기를 축복합니다.
며칠 전에 우리 권사님이, 목사님, 저는 현재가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예수님 안에 행복한 삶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도마는요, 의심에서 믿음, 확신을 가지고 그는 마지막에 인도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 가마, 불 끓는 가마 속에 들어가서 화형을 당하면서 그는 순교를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라면 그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주님 안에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